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 내용은 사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걱정을 한번 해보자라는 취지입니다. 서울과 이 부산을 단순 비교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도시 행정이라는 측면에서는 서울에서 배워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전체 그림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지금 부산의 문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좀 새롭게 인식될 계기가 될 것이고, 또 대한민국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하는 계기를 저는 꼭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만약에 우리 대한민국이 싱가포르나 홍콩이나 두바이 같은 도시를 하나 서울 이외에 남부권에 하나 갖고 있다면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됐을까? 이걸 한번 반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도권 집중 현상도 많이 완화됐을 거고, 허브 도시가 또 하나 생김으로써 그 주변 지역이 수도권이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확장됐듯이 그런 허브 도시를 하나 제대로 만들면 부울경과 남부권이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었을 텐데 그 허브 도시를 왜 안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그 해보게 되면 아, 진짜 왜 그랬지? 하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허브 도시라는 게 근데 뭐냐? 이게 이미 세계 물류도시잖아요. 세계 이 위 환적항, 세계 칠 위의 컨테이너항이니까. 근데 세계의 물류의 사십 퍼센트가 항공화물입니다. 항공물류인데 대한민국 항공물류의 구십팔 퍼센트가 인천항공에 있어요. 인천공항에 전부 다 그걸 몰아넣으면 지금 항공화물의 대부분은 어떤 거죠? 다 첨단산업이잖아요. 첨단산업 제품들이고 세계가 택배 시스템으로 갈 때 가장 빨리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제품들이 항공물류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 얘기 하나가 인천공항에 그 구십팔 퍼센트의 항공화물을 두는 것 자체가 수도권 집중을 해소할 의지가 전혀 없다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정도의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 가운데 물류공항 하나로 버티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같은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에서 하나 갖고 다 하겠다는 이 발상, 이게 가장 전형적인 저는 중앙 집중적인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싱가포르이 위치가 우리보다 좀 좋을 수는 있지만은 특별히 좋은 건 없어요. 근데 거기가 할 수 있던 거는 그 물류에 대해서 일찍 눈을 떠서 항만과 항공을 연결을 한 그런 물류, 국제 물류 도시를 만드는 데부터 출발한 겁니다. 항만만 만들었지 공항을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덕도 공항에 대해서 서울 사람들이나 수도권 사람들은 지독히도 이해를 못해요. 이거 만드는 게 무슨 뭐 부산 사람들 해외가 다니기 편하라고 만드는 공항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물류공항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이거 대한민국 미래와 산업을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가덕도 신공항을 삼십 년 전부터 원했는데 그게 안 되고 안 되고 하다 이제 내년에 첫 삽을 뜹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도 단순히 그냥 지방공항 하나 더 생기는 걸로 인식을 안 하는 게 필요하고, 또 공항이 생기면 제가 아까 수평축을 얘기했지만 수직축으로만 발전을 하면 다 서울로 빨리 올라가지만 수평축을 발전시키면 영호남이 연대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지금 대한민국의 인프라가 전부 서울과 다른 데를 연결하는 인프라로 돼 있습니다. 이제는 지역과 지역을 연결하는 인프라로 되면 예를 들어서 목포에서 서울까지 케이티엑스 넘어 한 시간 반이면 달릴 수 있습니다. 지금 새로 이제 전철하고 연결해서 두 시간 반으로 내년에 좁혀지는데 이걸 한 시간 반으로 연결하면 광양공단이나 목포 대불공단에서 만들어진 게 부산항도 이용할 수 있고 부산항에서 만들어진 게 광양항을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지역의 연담화가 굉장히 빨리 되면서 그 수평축이 활성화될 수가 있어요. 이런 혁신 거점들을 무엇을 중심으로 만들 건가에 대한 우리가 고려가 필요하고, 그래서 부산이 글로벌 허브 도시로 되는데 일단은 물류 도시로서 이걸 확실하게 키워야 된다. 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그런 생각으로 시장직을 임하고 있습니다. 부산을 정말 글로벌 허브 도시로 제대로 만드는 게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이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일은 저희만의 힘으로 안 됩니다. 오히려 서울에 계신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많이 도와주셔야 이 일이 가능하고, 수도권에 계신 분들도 이제 그런 인식을 하고 계세요. 이대로 가다가는 수도권 주민들도 다 행복한 나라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거를 바꿀 수 있는 계기를 저는 꼭 마련해야 되겠다는 게 제 이 일종의 소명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오늘 인식을 공유하고 싶었다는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우리 지방의 공무원들이 정말 욕 많이 봅니다. 애 많이 씁니다. 중앙정부도 설득해야지, 또 지방의 열악한 환경이 있죠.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좀 안쓰러울 정도로 우리 부산시 공무원들도 노력을 많이 해요. 우리나라의 현장이라는 건 지역 현장 아니면 산업 현장이잖아요. 그 지역 현장에서 경험을 통해 갖고 축적된 힘들이 있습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좀 교류를 많이 해서 우리 오 시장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중앙정부의 엘리트들도 좀 지역에 많이 내려와서 일을 해야 되고, 서울하고 부산도 좀 그런 교류 기회를 많이 가져서 정책도 공유하지만 이런 어떤 인식들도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